얘들아 안녕. 드디어 방송제가 끝났네. 우리 팀원 진서랑 송이 힘들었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름이랑 한별이도 동생들 챙기느라 촬영하느라 고생 많았을 텐데 정말 촬영 잘 도와줘서 고마워. 너희들 덕에 촬영도 재밌게 할 수 있었고 잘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것 같아. 이제 회식하러 가자. 안녕.
우리 단편 A 얘들아. 성진이, 세빈이, 수연이, 가은이, 지민이, 재민이 정말 고생 많았고, 우리 연출이 시키지 않아도 먼저 행동해줘서 정말 감동을, 감동을 많이 받았어. 그리고 너무 힘들었을 텐데 따라와주면서 군말 없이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마웠어.
단편 A, 우리 팀 진짜 변수도 많고 힘든 촬영이었는데 힘든 티 하나도 안 내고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배우 원우, 이솔이, 윤재, 현승이, 지호, 지훈이, 그리고 현빈이까지 좋지 않은 환경에도 아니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몸 사리지 않고 혼신의 연기를 다해줘서 너무 고마워.
단편 A 고생했다.
고생했다!
얘들아, 안녕. 우선 먼저 흔쾌히 우리 촬영 허락해주시고 추가 촬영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출연 도와주신 배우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출 처음이라 많이 부족한 점 많았을 텐데 묵묵히 믿고 따라와준 우리 팀원 승음이, 규원이, 기쁨이, 서진이, 영아 정말 고맙고 우리 앞 회식장에서 만날까? 안녕.
안녕.
어, 얘들아 안녕. <laughs> 일단 지금 이 목소리로 말하는 거 양해 부탁해. 어, 우리 팀에 와, 와줘서 정말 고마웠고, 어, 촬영에 제 차례 또 제 차례까지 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 윤재 오빠랑 지민이랑 다영이 그리고 새내기 현민이랑 용덕이까지 정말 수고 많았고 정말 고마웠어. 어, 우리 방송된 날 회식 때까지 끝까지 화이팅하고 뿌시자. 화이팅!
어, 일단 뮤직비디오 C팀에 같이 참여해준 현종이, 주혜, 민경이, 지혜, 혜림이한테 너무 고마워. 그리고 어, 바쁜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어, 배우로 참여해준 어, 철님이랑 채연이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고마워!
어? 어? 얘들 안녕. 어, 이번에 뮤직비디오 촬영한다고 정말 수고 많았고, 우리 채연이, 뭐 다은이, 혜수, 유나, 그리고 수민이, 대현이 정말 더운 날씨에 촬영한다고 욕봤다. 그리고 우리 <laughs> 다은이도 정말 고생 많았어.
우리 뮤비에이 팀원들 모두 다 고생 많았고 너희들이랑 촬영할 수 있고 어, 영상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 잘 있어 얘들아. 다음 학기에 봐.
갈게, 안녕.
안녕 티비.
레디 액션.
다큐팀 방송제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우리 나연이, 현정이, 지우, 진영이 음, 각자 역할 잘 맡아서 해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이삼학번 아령이랑 민준이 방송 제도 처음이었고 방연도 처음이라서 긴장되고 또 새로운 것들도 많았을 텐데 음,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특히 민준아 <laughs> 고마워. 우리는 공동 연출이라고 해도 우리가 할 말이 없다. 정말 많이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다큐팀 다들 너무 수고 많았고 지우도 카메라 처음이었을 텐데 내가 지시한 대로 잘 구도 잡아줘서 너무 고맙고 메이킹 예쁘게 잘 만들어준 아령이, 현정이, 나연이 그리고 민준아 정말 너의 도움 진짜 많이 받았다. 넌 정말 방연의 미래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영이 정말 수고 많았어.
혜인이도. 얘들아, 이제 너무 수고했고 우리 회식하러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우리 뮤비팀. 방송제까지 달려오느라 너무 수고 많았어. 우리 유진 언니, 다연이, 예나, 지은이, 찬이 정말 너무 고생 많았고 부족한 연출 열심히 촬영이랑 편집 따라와줘서 이렇게 멋진 뮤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 너무 수고 많았고 우리 이제 방송제 끝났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안녕.
뮤직비디오 D팀 박재현 형, 범서연 누나, 그리고 박준석, 고유민, 최하정, 그리고 김재환, 이번 방송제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 개인적으로 이번 방송제가 정말 짧게 느껴졌었는데 우리 팀원들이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좀 성공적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뮤직비디오를 기획하기 전에 팀원들이 사진을 많이 찍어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목표치 이상으로 많이 찍어줬어서 정말 고마웠어. 이번처럼 이 학기 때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영상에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그럼 이번 방송까지 고마웠어. 수고했다.
어, 웹드라마 팀 인건이, 성은 누나, 종현이, 재원이, 지한이 다들 고생 정말 많았고 내가 하루만 해도 많이 굴려먹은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하루 딱 날 잡고 빨리 끝내니까 다른 날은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뭐 말한 것만큼 말은 정말 유창하게 해가지고 다 꼬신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팀으로 다 온 것 같은데 말한 것만큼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긴 한데 뭐 어쩌겠냐. 내일 함께다. 다들 고생했어. 화이팅!
I got a hunger, I gotta feed my soul. The gates are open, so release the bulls. Don't hold me back no more, release the beast inside. Stand up with my pride, I was born to toe the line. I'm ready to light the fire inside. We are legends. Tonight's the night, yeah, we are legends. Tonight's the night, yeah. So come along with me, 'cause we're making history, yeah, we are legends. Tonight, a legend is born. Tonight, history is made. Tonight, we all are chosen, we got the keys to the town. Yeah, and no one's gonna, gonna take our crown. We're gonna bring it home and take 'em one by one. Yeah. Get up and knock 'em down and rise up like the sun. Are you ready to ignite the fire inside?